자, 오늘 한가위 기념으로 나온 색동 패키지를 리뷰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쁘게 나와서 저 진짜 놀랬어. 그래서 오늘은 이 패키지의 획득 경로 그리고 코디 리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패키지의 경우에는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캐시 샵에서 구매할 수도 있는데, 퀘스트의 경우에는 솜사탕, 별사탕, 달사탕을 각각 한 개 이상씩 모으면 패키지와 라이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퀘스트는 시월 이일부터 하루 만에 몰아서 깨는 게 가능한데, 저는 미니게임으로 일 일차 솜사탕 퀘스트를 먼저 끝내고 사냥으로 달사탕 이백 개를 모은 다음 별사탕 퀘스트를 끝냈더니 그 뭐냐 삼 일차 퀘스트는 아까 이거 이백 개 모았다고 자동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하루 만에 클리어 가능하고 퀘스트 기간은 시월 육일까지니까 이거 세트 꼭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본격적으로 이번 비단 색동 패키지를 리뷰하자면 모자와 한벌옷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은 무려 저렴한 이천구백 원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메이플에서 만약 마음 먹었잖아? 그러면 막 이름표, 말풍선, 게다가 이거는 삼십 일짜리 주면서 가격은 또 가격대로 다 받아. 그런데 이번 패키지는 정말 딱 필요한 구성으로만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의상부터 보자면 음, 성인이 입는 그런 저고리가 아니라 어린아이가 입는 색동 저고리를 출시하였습니다. 이 색동 저고리는 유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천이 없어서 자투리천을 썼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많이 알려진 건 화를 멀리하고 복을 받기 위한 음양 오행설을 바탕으로 오방색을 썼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어, 저도 이거 입으면 이십이 성 <laughs> 그래서 의상과 모자에는 동서남북 중앙을 의미하는 오방 정색과 그 사이에 있는 오방 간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의상만 보더라도 황색과 적색을 메인 컬러로 사용했고 소매 부분은 녹색, 홍색, 유황색 세 가지 컬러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색깔이 화려해요. 근데 그 솔직히 이 게임이다 보니까 어, 그 비단에서 풍기는 그 반짝이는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좀, 어, 아쉽네. 또 저고리의 경우에는 팔 부분이 넉넉한 폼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데, 사실 거기서 양감이 느껴지면서 음, 고풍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게 돼요. 근데 게임이라 그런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메이플에 맞게 어느 정도 커스텀이 되어 있어요. 그 특징으로 바지는 반바지로, 치마는 발까지 오지 않고 무릎까지로 오게 수정이 되었는데, 어, 개인적으로 기존의 상점에서 파는 한복과 비교했을 때 다소 활동성 있어 보이는 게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서 코디를 하게 된다면 여캐의 경우에는 저고리 부분을 황색, 치마 부분은 적색을 사용했는데 둘 다 분명히 웜 톤 색상이에요. 그래서 다 괜찮은데 저는 적색이 좀 더 이목을 끄는 색깔이라서 그 컬러에 맞춰주고 싶더라고. 그래서 캐시샵에서 삼천삼백 원 팔고 있는 뭐 불가사리 장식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팔주는 은표 루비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였어요. 반대로 남캐의 경우에는 저고리가 길게 빠지면서 황색이 두드러지다 보니까 포인트 컬러는 황색이 되는데요. 황색과 검정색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번엔 포인트 컬러로 검정색 헤어를 사용하고 모자는 주인공의 티아라 같은 그런 주황색을 사용해준다면 괜찮은 코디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한가위 기념으로 나온 색동 패키지를 봤는데 이 패키지의 경우에는 색상이 쨍하게 뽑혔지만 광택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모자라든지 그런 곳에 광택 있는 아이템을 쓰고 싶다면 예를 들어 망토 부위에 반짝이는 후광을 넣는다든지 음, 그런 식으로 광택을 맞춰준다면 한결 자연스러운 코디가 가능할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끝! 어, 목 아파.